보통 TV.
아니, 노래 맞추기 촬영을 해야 되는데 다들 어디 간 거야 대체? 아, 큰일 났네.
짜잔!
어? 깜짝이야.
죽겠다.
땀이 나네요.
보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지각을 하면서도 저희에겐 항상 보통TV 구독자 여러분 생각 뿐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피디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지각을 했습니다.
아, 지각하셨군요.
네, 깜짝 놀래켜드리려고 지각을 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아, 어머.
이번엔 좀 신곡 좀 이제 좀 연차가 얼마 안 지난 곡을 한번
네. <laughs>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어서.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신곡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신곡이 피노키오.
<laughs> 아, 나 피노키오 나 되게 신곡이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이번 곡은 굉장히 유명한 곡입니다.
항상
유명한 <laughs> 곡이 곡을 안 한 적이 없네.
다 유명하시죠?
그런데 이 노래는 뮤직비디오가 제가 너무 감명 깊게 본,
어?
음,
뮤직비디오가 유명한 좀 어디?
그런 굉장히 가수분이 가창력이 엄청나신 분이죠. 아, 남자분입니다. 큰 힌트고요.
힌트 많이 주시네.
네.
저 바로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감 잡았습니다 지금.
해보겠습니다.
네.
나나
니꼬르 김국환의 타타타.
아, 뭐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타타타 어떻게 부르는 거야?
네가 나를 모르는데
<laughs> 아, 근데 중요한 게 뮤직비디오가 있어요?
전혀.
<laughs> 아, 나
노래방으로 나옵니다.
그때 우리 구독자분 한 분이 또 그때 오답으로 올려주셨던
굉장히 노래방. 하여튼 타타타 타타타 그건 네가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아,
네가 나를 모르는데
왜 갑자기?
갑자기 느낌이 그렇게 들었어.
갑자기.
한 음만 더 불러볼게요.
네.
아, 제가 이거 잘 부를지 몰랐는데 모르겠네요.
어렵다.
나나나.
응?
와, 제가 나나나보다 그 원곡에 좀 비슷하게 좀 창법을 많이 이제 비슷하게 불러 그래요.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부드럽게 볼까요? 나나나. 그 다음 반주 계속 이어볼게요.
네.
나나나.
약간 알 것 같기도 한데.
그래?
나나나나 너와 함께
그거 옛날 노래죠, 뭐야?
<laughs>
그거 되게 옛날 노래야.
지금은. 이거 누구 노래야?
되게 옛날 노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진짜 비싸다.
나나나나나나.
아, 그 노래.
아, 이거 존재의 이유.
굉장히 비슷하다.
존재의 이유.
아, 진짜 비슷하긴 하다.
진짜 옛날 노래.
어,
아, 제가 의미한 건 아닌데 비슷하긴 하네, 진짜.
아니야? 언젠가는 아니야?
아, 네. 하나 더 드려드릴게요. 나나나나나.
어?
무서워. 어가 제일 무서워.
알 것 같아. 근데 이게 노래는 아는데 가수를 몰라, 제목이랑. 나나나.
너와
그 있잖아.
너무 비슷하다, 거기 앞에가. 창법이 달라서 그런가?
어, 잠깐만, 나, 어떡해.
언젠가는
아니, 그, <laughs>
네, 방해 작전이 시작되네요.
남자 가수 그,
불러봐.
어?
불러봐.
근데 잠깐 그 노래가 자꾸 생각나.
네, 방해 작전 성공.
언젠가는.
어, 잠깐만. 어떡해.
언젠가는 너와 함께 하겠지.
근데 이게 뮤직비디오가 그렇게 유명했다고요?
아, 그럼요.
그거 아닌가 보네, 형님.
그 되게, 그거 아닌가 보다.
<laughs> 아니, 뭔데요?
아니야, 유명했을 수도 있어.
아, 무슨 곡인데요?
불러, 아니, 뭐, 말해봐. 불러봐.
그, 이 사람 느낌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근데 지금도 활동한다고 하지 않았나?
지금도 왕성이.
네.
왕성해?
네, 가끔 뭐.
아, 그러면 아닌 것 같아요.
왜 언니가 생각하는 사람 말해봐.
아, 말씀하세요.
어?
언니가 생각하는 사람 누군데?
아우, 민자 뭔데요, 지금.
이름에 덕자 들어가는 사람 있잖아.
조덕배?
아니, 조덕배는 아니고. <laughs> 아, 조덕배가 아닌가 보다.
야, 덕자 들어가기 힘든데.
아, 조씨인 건 맞는 것 같아.
조관우?
어, 조관우. 조관우 노래 같아가지고.
니꾸루!
뭐가 헷갈렸을까? 네.
그 조관우의
네.
아니야, 조관우 아니야. 김광석의 입영열차 안에서.
김광석? 활동, 근데 지금 활동을 하고, 활동을 하고 계시.
자기야, 그게 있다 했잖아. 뮤직비디오.
아, 나 지금 방금 조관우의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
입영열차 안에서
활동을 왕성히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지금 살아계신다는 분인데.
아, 너무 재밌다.
좀만 더 들려줘 보세요.
집 떠나와. <laughs> 이게 입영열차?
입영열차.
아, 이게
그치?
그거
그
아닌데?
입영열차
뮤직비디오도
이등병의 편지구나.
아니잖아.
입영열차가 뭐지?
어? 입영열차인가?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그것도 그거는 이등병의 편지 아니야?
집 떠나고 아니에요? <laughs> 집 떠나고 좋았는데.
왜? 아니, 김광석의
그러니까
집
<laughs> 입영열차가 아니라
그거는 이등병의
떠나와
이등병의 편지.
편지.
열차 타고.
아, 나 너무 바보들 행진 같아. 자, 해보겠습니다.
아, 다시 들려줘봐요.
아, 모르겠네.
왠지
나 큰일 났어.
왜?
아까 그 노래가 생각나. <laughs> 원곡이 뭐였더라?
언젠가는
언젠가는 그냥 이걸로 해.
그 노래 생각나. 어,
너와 함께야.
이 감정을 입혀야 돼. 나는, <laughs> 헷갈려.
나나 아우.
그 노랜데?
<laughs> 잊어버렸어.
한 옥타브 높은 그 노래. 언젠가.
너와 함께.
아, 웃겨.
<laughs>
할게요. <laughs> 아, 나 망했다 오늘. 아.
계속 생각나.
자꾸 언젠가. 아, 할게요. 아, 망했네요. 나나나나.
아, 혹시라도 그 노랜데.
언젠가는 너와 함께 하겠지.
아, 나 진짜 알 것 같아, 오빠 근데. 좀만 더 불러줘봐. 네.
아,
어!
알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아, 어떡해.
굉장히 멋있는 부분이라니까.
굉장히
맨 처음 부분이.
사랑이란 날 아프게 하고 사랑이란
하고 사랑이란 날 울게 하네.
내 뮤직비디오 없잖아, 그지?
하네요. 그거 누구 노래야?
이거 누구 노래야?
조광.
그 조관이 아니야.
그렇게 사랑 아니 종환 아니야. 날 잊어버리고 그렇게 사랑이 날 떠나가네요.
하네요. 누구 이게 근데 뮤지컬가 유명했나?
사랑이란
이 노래 때문에 그 가수가 떴어요.
그 가수가 또 이미 맞네. 이미 맞나 보다.
사랑이나
아, 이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제가 문제 낸
아, 그래?
사랑이나
아, 그래?
노래 때문에 이 가수가 뻥.
너와 함께.
사랑이란. 아, 나 이 노래 아는데. 맞네.
나나나나나.
맞네. 언니가 말한 게 맞네.
지금 구독자분들 맞히시겠죠?
하네요.
근데 이거 누구 노래야 대체?
이 노래를 누가 불렀나를 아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잊어버리. 이 노래는 정답 맞나 보다.
그래?
잊어버리고
아닌가?
뭐 맘대로 하십니까?
사랑이나
사랑이란 날 아프게 해요? <laughs>
아프게 해요? 이거 누구
어?
어머, 나 전혀 모르겠다.
노래지?
니꾸루.
와, 대박! 니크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